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간섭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전해드렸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우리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생각인지 내가 뭐 혈육의 정으로 움직이는 것인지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그냥 여쭤보는 거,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거기에 또 순종하는 거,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 그러면 말씀하실 때까지 또 기다리는 거, 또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 여쭤보면 말씀해 주십니다. 뭐 꿈으로, 환상으로, 어떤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늘 그 하나님과 우리가 전화 통화하는 것처럼 늘 예민하게 귀를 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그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연결이 되어 있기 위해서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계속 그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것이지요. 그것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 그런 말씀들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자들, 아브라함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을 채워가는 것이지요. 심령에. 그들의 마음에 늘 예수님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 날 주님께서 이 땅을 보여지는 대로 보고 들리는 대로 들으면 안 된다. 이 땅을 자기들의 뜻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 천지 만물이 내 것이듯 그들도 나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많은 자들이 이 땅이 보여지고 들려지는 대로 또 그들의 말을 듣고, 성경의 말씀은 제가 오늘 말씀들을 읽으면서 지혜가 왔는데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죠. 하나님의 다 말씀하신 진리의 말씀이죠. 누구의 말을 듣고 갈 것인가? 어떤 자의 말을 듣고 갈 것인가? 성경 말씀은 우리 인생들에게 주시는 인생 지침서, 내비게이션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에 우리가 갈 것인가, 길에 서서 갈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말을 듣고 세상의 그 길을 갈 것인가. 그 끝은 확연하게 다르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길을 쫓아간 자들은 그 끝에는 복의 열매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간섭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동전의 양면같이 모든 상황이나 사물에는 서로 반대되거나 대립되는 두 가지 성질이 존재하는데 성경 말씀에도 이 두 가지 성질, 동전의 양면같이 두 가지 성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 상황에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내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우리 앞에 그 걸림돌, 장애물, 우리가 또 넘어야 될 강과 산이 있지요. 그럴 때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묻고 기도하고 또 성경 말씀 계속 보면서 비행기에 양 날개가 있지요. 말씀과 기도로 늘 수평을 이루면서 우리 눈은 그 예수님을 집중하면서 분별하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그 하나님 뜻 안에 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기도하십시오. 말씀 보십시오. 삶이 뭐 버겁고 힘들고 뭐 직장 사회생활을 하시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쁘시지요. 그런 분들도 조금이라도 하루에 한 십 분이라도 시간을 내셔서 기도하시고 말씀을 보시는 그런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 우리 하늘샘 구독자분들 그 뒤에서 늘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어, 여러분들의 그 어머니 같은 그런 마음으로, 뭐 친정 엄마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같은 그런 마음으로 늘 뒤에서 기도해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에게 일어나는 어떤 상황이나 세상에 존재하는 그런 사물에는 서로 반대되거나 대립되는 두 가지 성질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동전의 양면이라는 이런 말씀으로, 뜻으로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네요. 도둑이 경찰에 잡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그 상황이 도둑에게는 불행이지만 다른 선량한 시민들에게는 다행이 되는 그런 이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상황이 한쪽에는 불행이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잘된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 곧 동전의 양면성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행복과 불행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누구에게나 늘 공존하듯이 동전의 양면성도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물에 있어서 늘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그 세상의 윤리와 도덕 같은 그런 눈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성경 말씀의 진리의 말씀으로 내 심령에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을 보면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이 세상은 그냥 이리, 동물의 왕국, 그 밀림지대, 뭐 이리떼가 득실거리는 그런 곳입니다. 이 땅은. 그래서 주님께서 영적 전쟁터이다. 시험의 장소이다. 이런 말씀 하신 것입니다. 이 땅을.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기 위해서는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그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생명가 되신 예수님을 우리는 늘 의지하고 바라보고 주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승리가 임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길이 보이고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우리 마음이 낮아지고 하나님을 쳐다봐야, 하나님을 주시해야 하나님 것이 보여지는 것이지, 우리가 세상을 보고 간다 그러면은 하나님 뜻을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고 그냥 세상의 사람의, 그 육신의 사람의 세상에서 들려지는, 보여지는, 들려지는 그 모든 것들을 그냥 아 그렇지 이것이 맞지 하고 간다면 나중에는 끝에는 벼랑 끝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 동전의 양면처럼 성경 말씀에 보면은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제가 중보기도를 이제껏 많이 하면서 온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이 다 보시고 아시죠? 중보기도를 참 많이 어렵고 주위에 힘든 분들을 많이 중보기도를 해드리면서 왔는데 기도를 많이, 기도 저축을 많이 해놓고 왔습니다. 저는 제가 어느 집사님 힘든 분을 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이 말씀을 주셨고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또 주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말씀입니다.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제가 주위에 또 어렵고 힘든 분들을 또 그 식물 먹는 그런 어, 많이는 아니지만 뭐 푸짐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저도 그런 형편은 아니지만 뭐가 있다 그러면 좀 많이 좀 베풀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또 우리가 시골에 그 농사 짓는 그런 모습을 보면 봄에는 씨앗을 뿌리지요. 그리고 가을에는 수확을 하지요. 우리 사람도 그런 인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수확하는 계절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가난한 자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것을 갚아주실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도 동전의 양면 같이 그런 두 가지의 말씀이 있는데 사람이 처한 환경, 상황 이런 부분 그때그때 그 하나님께 여쭙고 지혜를 구해서 나아가야 한다. 이 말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은 여러분들도 그때그때 그 하나님께 여쭙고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아, 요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어렵고 힘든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전부터 제가 전 계속 기도를 해드린 그런 분인데 그 가정을 제가 좀 기도를 해드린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 가정은, 어, 음부의 영이 많이 역사하는 그런 가정입니다. 많은 영들이 그 가정에 역사하느니라. 많은 어둠의 영들이 그 가정에 역사한다. 이 말씀 해주셨고 어둠에 잡혀 살고 있다. 그 가정 안에 있는 그 가족들이 어둠에 잡혀 살고 있다. 이런 말씀 하셨고 그 가정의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도록 많은 기도를 해주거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일월 구일, 올해네요. 이십이 년 일월 구일 날 이런 말씀을 어떤 가정을 놓고 기도할 때 주셔서 제가 좀 금전적으로 도와줄까요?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 가정에 구원의 빛이 임하기를 바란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그 힘든 그 가정이 좀 어려운 일이 좀 생긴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서 제가 그 가정을 계속 중보기도 해왔죠. 그래서 주님께 여쭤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때는 주님 제가 좀 그 가정을 도와줄까요? 이 말씀 드렸을 때는 그 가정에 구원의 빛이 임하기를 바란다. 그 가정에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도록 많은 기도를 해주거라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냥 중보기도만 계속 해줬는데 그 가정에 요번에 좀 어려운 일이 좀 일어났었고 제가 마음이 좀 짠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생각을 하고 있었지요. 주님이 주신 말씀도 있었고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아, 어느 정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생각이 뭐 끝난 동시에 어느 분이 저에게 제가 생각한 그 금액만큼 보내주셨습니다. 아, 큰 금액이죠. 그래서 제가 바로 그 가정을 좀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도와주라고 주신 금액이죠. 제가 생각을 했는데 바로 어떤 분이 그 금액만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생각한 제, 제가 생각한 금액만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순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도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제 스스로도 많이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하시고 늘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셔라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주님 저에게 후원금 보내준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을 때 주신 말씀입니다. 그들은 너에게 공급받은 것을 고마워하는 자들이니라. 너를 어느 것 하나 흠 잡을 데 없는 자라고 생각한다. 어렵고 힘든 일을 많이 겪은 너이기에 너를 위로해 주는 마음 또한 있느니라. 어떤 자에게 우리들의 심금을 이렇게 울리는가? 우리에게 안식과 위로를 해주는가? 너에게 앞으로 많은 물질을 줄 자들이 있구나. 그들이 나를 통하여 주는 것임을 너는 알아야 한다. 어떠한 자에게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는고 이런 만나를 주는 자가 있는고 내가 너에게 풍성하게 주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몸으로 많이 연단받고 훈련받을 때 연단하고 징계는 또 틀리지요. 징계는 뭐 죄를 범해서 그 사람에게 주는 벌이고, 연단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좋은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훈련하시는 것이 연단입니다. 그래서 연단받고 훈련받을 때 주님께서, 제가 이제 새벽 기도를 가는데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 제가 너무 몸으로 괴롭고 힘들다 보니까 주님, 저는 언제까지 이렇게 아, 몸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워야 되나요? 이렇게 여쭤봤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는 많은 자들에게 심금을 울리는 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시편을 읽어라. 시편을 많이 읽어보아라. 다윗이 많은 연단과 훈련을 받았는데 그 연단과 훈련을 받은 다윗이 쓴 것이 시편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거진 십 년이 넘었는데, 십 년이 그렇게 넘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자에게 우리들의 심금을 이렇게 울리는가 이 말씀을 해주실 때 그 하나님이 그때 너는 많은 자들에게 심금을 울리는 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십 년이 지난 다음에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주님 감사합니다. 만 원 한 장도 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쓰시고자 하시는 대로, 주시고자 하시는 대로 아버지께서 하실 모든 것에 잘 사용하는 그런 딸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그들은 너를 통하여 많은 것을 얻고자 하는 자들이니라. 그들은 너에게 많은 것을 내가 주려고 예비한 자들이다. 남들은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요, 지금. 그런데 이 시기를 잘 또 넘으셔서 앞으로 풍성하게 또 요셉의 창고처럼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복되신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많은 것을 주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자에게 주기를 원한다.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을 믿는 너에게 너를 통해 내가 주고자 하는 자에게 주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을 믿는 너에게 너를 통해 내가 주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런 자에게 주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자, 어렵고 힘든 자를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아, 어느 정도 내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바로 그 생각이 끝나고 나서 바로 제가 생각한 그 금액을 어느 분이, 어느 분이 보내주시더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저도 놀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사람은 그냥 중간에서 도구로 통로 역할을, 복의 통로 역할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 제가 마음이 가는 거, 그런 것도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 전하면서 이것이 오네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저를 비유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저를 비유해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당장 그 사람만 이렇게 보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고, 우리가 나무가 있으면 나무 뿌리가 우리 눈에는, 사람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영적 원리는 그 깊은 뿌리까지 보는 것이 영적 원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왔나, 이런 것을 우리가 볼 줄 아는 것이 영적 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하나님은 아시죠? 보시죠? 남들을 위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기도했던 저를 비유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어떤 힘든 자를 중보기도 할 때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주셨다고 전해드렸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보시고 아시는 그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사람 통해서, 복의 통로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구제하고 나눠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구제하고 나눠주기를 원하는데 그 사람이 그것 또한 그 하나님께 여쭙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줘라 하면 주고, 아니다. 그 사람을 지금 연단하고 훈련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아니다. 기다려라. 나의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 구원의 빛이 임하기를 바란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우상숭배한 가정은 어둠이 많이 잔뜩 안개처럼 끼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그 한 사람이 중요하다. 깨어서 기도하는 한 사람이 중요하다. 뭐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또 다른 시간에 연결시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